어제 우리 증시가 두 달여 만에 가장 큰 폭으로 떨어졌습니다.
수요일장 국내 증시가 오늘도 하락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처음 주식방송 시작하게 된 꿀꺽입니다. 이 꿀꺽이란 말처럼 앞으로 여러분들 같이 주식에 대해서 좋은 정보 교류하면서 수익 많이 낼 수 있도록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시작하게 된 게 이유가 좋은 기회를 얻어서 주식 관련된 콘텐츠를 제작하게 됐고요. 앞으로 같이 수익 많이 낼 수 있도록 제 이름 꿀꺽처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좀 봐주시고요. 오늘 너무 큰 이슈가 있었죠. 삼성전자 부회장 이재용 씨가 법정 구속이 됐는데, 그로 인해서 오늘 지수가 많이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지난주부터 관련된 뉴스라든지 정보를 보면서 한 번은 장에 한번 조정이 들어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고, 조정폭이 이번엔 좀 많이 지수가 오른 만큼 큰 폭의 조정이 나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뭐 금요일부터 시작이 됐죠. 금요일날 지수가 빠지면서 오늘도 2% 넘게 하락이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뭐 핑크빛 전망만 많이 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위험한 상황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봐요. 지금 한 2800포인트까지는 지수 하방을 놓고 하방 포지션 놓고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차트라든지 오늘 이슈에 대해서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지수예요. 지금 보시면은 너무 많이 올랐죠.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1400포인트까지 빠졌었던 지수가 1월 11일 올 초에 3266포인트까지 가파르게 올랐습니다. 지금 경기도 안 좋고 그런데 지금 자금 자체가 주식시장이 많이 유입이 되면서 불안했었어요. 처음부터 많이 불안했었는데 금요일부터 지수가 11주 만에 하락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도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2% 정도 하락장이 나오면서 3천 초반대에 걸렸는데, 내일 1월 19일 화요일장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은데, 그래서 일단은 처음 1차 지지대를 한 2800포인트 선, 2800에서 2850포인트 선으로 지금 하방 포지션을 잡고, 이럴 때일수록 조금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기존의 투자자분들이라든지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조금 수익 실현을 하시고 현금화를 하셔서 뭐 조정 확인을 하고 나서 재진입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은 현금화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지수도 그렇고 삼성전자 종목도 그렇고 주가가 차트가 똑같아요. 지금 뭐 거의 흡사하다고 볼 만큼 차트 자체가 똑같습니다. 삼성전자 주가도 한번 같이 볼게요.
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지수 차트랑 똑같죠. 예, 저점 찍고 뭐 요새 9만 전자 간다, 10만 전자 간다 이렇게 핑크빛 얘기가 나오는 상황에서 오늘 큰 이슈가 나왔어요. 저희 큰형님께서 이제 법정 구속됐는데 뭐 안타깝게 생각을 해요. 현 시점에서 그렇게까지 나쁜 결과가 나왔어야 했나 좀 아쉬운 생각이 있는데 뭐 어차피 지금 받아들여야죠. 시장에 다 반영이 되는 거고, 내일도 지수와 마찬가지로 삼성전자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커요. 한 8만 원 정도까지도 지금 보고 있는데, 일단은 그래서 내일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8만 원 정도까지는 하방을 놓고 좀 대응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제가 오늘 한 두 종목 정도 추천을 한번 드려볼게요. 관심 갖게 봐줘야 될 종목 한 두 종목 정도 지금 체크를 해드릴 건데, 어떤 종목이냐면 한 두 종목 뽑았는데 첫 번째 종목이 CIS라는 종목이에요. CIS라는 종목이고 2차전지 관련된 종목이죠. 지금 차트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박스권 이어오다가 12월 말이죠. 그러니까 12월 말부터 이제 거래가 실리면서 뭐 시장이 이때쯤 이슈가 됐어요. 뭐 현대차랑 애플 그래서 전기차를 만든다 그래서 상당히 이슈가 되면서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한 모습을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뭐 주봉이나 월봉 보셔도 뭐 저항대도 없고 이번 주 한번 신고가를 갱신을 할 것 같아요. 이번 주 신고가를 갱신을 할 것 같은데, 아니 목표가는 여기서 한 10%에서 한 15% 정도 단기적으로 충분히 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어서 한 2만원대? 한 2만원 초반까지는 목표가를 잡고 단기 목표 잡고 접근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이 들고, 두 번째 종목 아바코라는 종목입니다. 똑같이 2차전지 관련주인데 전기차 이슈가 시장에 부각되면서 앞으로도 계속 이슈가 될 종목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돼요. 지금 아까 차트와도 마찬가지로 박스권 이후에 대량 거래가 실리면서 오늘 13% 정도까지 상승을 했는데, 아바코 같은 경우도 제가 봤을 때 단기적으로 오늘 고점은 충분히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한 7,000원에서 한 8,000원 정도까지는 상승 여력이 충분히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관종에 넣어두시고, 아니면 내일 시초가 정도의 상황 보시면서 매매하시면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이 두 종목을 일단은 단기적으로 한 두 종목 정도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저도 일단은 다음 주 정도부터는 매매를 시작할 거예요. 같이 이제 실투자를 하면서 뭐 주식을 하면서 여태까지 있었던 애로사항이라든지 뭐 주식시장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을 하시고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제 주식에 접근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콘텐츠를 제작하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저희 방송 관심 갖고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처음 인사를 드렸는데 저도 준비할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많이 준비해서 여러분들과 주식 관련된 컨텐츠로 앞으로 많이 찾아뵐 거니까 이쁘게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너무 힘든 상황인데 주식만 잘해도 제가 봤을 때 충분히 노후보다 나은 삶 사실 수 있으니까 초보자분들도 그렇고 그전에 투자하셨던 분들도 그렇고 같이 한번 돈 벌어보시죠. 파이팅해서 힘든 시기 코로나 이겨내고 좀 앞으로 이제 좋은 일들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파이팅!